이 장 고백, 믿음의 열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지난 장에서 우리는 고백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본문 말씀은 고백과 구원에 대해 말하지만 이 말씀은 당신이 하나님께 다른 무엇을 받을 때에도 역시 참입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당신이 하나님께 받는 것은 모두 동일한 방법, 즉 믿음을 통해서 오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심령으로 치유를 믿으면 입으로 그것을 말합니다. 성령 침례를 심령으로 믿으면 입으로 그것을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받는 것은 모두 이런 방법으로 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은 같은 생각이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 말한 대로 되리라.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믿는 것은 한 번, 고백하는 것 또는 말하는 것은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예전에 나에게 이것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믿는 부분에 대해서는 놓치지 않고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놓치기 때문에 너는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 세 배 더 설교해야 한다. 성경 어디에도 당신이 단지 심령으로 믿기만 하면 답을 얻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는 곳은 없습니다. 성경은 당신이 심령으로 믿는다면 그것을 입으로 말하고 그러면 말한 것을 무엇이든지 얻게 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믿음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뿐 아니라 입에도 있어야 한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고백이 자신의 삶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소수의 그리스도인만이 인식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고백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마다 사람들은 언제나 죄와 연약함과 실패를 고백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이는 고백의 부정적인 측면입니다. 고백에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으며 성경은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측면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사전에서 고백하다라는 말의 뜻을 누군가의 잘못을 자백하다, 믿는 바를 인정하다 라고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고백의 한 가지 측면에서만 살면서 지속적으로 우리의 잘못과 실패를 고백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영의 연약함과 죄와 실패에 대한 의식을 키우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 있어 균형을 잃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는 위대한 고백이라고 불립니다. 고백이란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가 믿는 바와 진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가 심령으로 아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가 받아들인 진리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고백해야 하는지 알아야만 합니다. 고백은 다섯 가지 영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 둘째, 새로운 탄생과 성령 침례 안에서 말씀과 성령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셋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존재. 넷째, 예수님께서 지금 아버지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고 계신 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다섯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실 수 있는 일. 또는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말할 때 그 말씀이 하시는 일. 당신은 당신이 모르는 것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법정의 증인으로 선다면 당신이 직접 보고 들은 것만 증거로서 유효하며 당신의 의견은 증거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개인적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당신이 그분 안에서 실제로 그러한 것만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자신의 개인적인 구원자로 알고 있지만 그분 안에서 자신의 특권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그 사실을 활용할 때 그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 있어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공부할 때 신약을 보되 주로 서신서를 보면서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시는 분 안에서 라는 표현이 나오는 구절에 밑줄을 그어 보십시오. 이 구절들을 찾을 때마다 나는 이런 사람이며 이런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신의 삶이 달라질 것을 보장합니다. 우리는 속량을 얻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것을 소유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언젠가 그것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그것을 소유했습니다. 무엇으로부터 속량되었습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로부터 속량되었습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일부에 불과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우리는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되었습니다. 신약에서 율법이란 언제나 성경의 첫 다섯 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위반한 것에 대한 형벌은 가난, 질병, 두 번째 죽음의 삼중 저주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가난의 저주로부터 질병의 저주로부터 속량하셨으며 영적인 죽음의 저주로부터도 속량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적, 재정적 축복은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약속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연적인 영역에서 삼중 축복을 받았습니다. 첫째는 물질적, 재정적 축복, 둘째는 육체적 축복, 셋째는 영적인 축복이었습니다. 신약의 요한 삼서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물질적, 재정적, 육체적, 영적 부여를 갖기 원하신다는 데 동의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것을 발견했을 때 나는 잠을 못 잘 정도로 흥분되었습니다. 다른 구절들도 내게 오기 시작하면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두지 않으셨느냐. 시편에서 이 세상과 그 안에 충만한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성경에서 금과 은과 뭇 산의 가축이 다 주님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누구를 위해 만드셨겠느냐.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거기 충만한 것들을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그런 후에 아담을 만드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아, 내가 이 모든 것에 대한 통치권을 너에게 주노라. 뭇 산의 가축과 은과 금과 이 세상과 거기 충만한 것들에 대한 통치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마귀와 그 졸개들이 그것을 갖게 되었습니까? 왜냐하면 아담이 대반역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는 마귀에게 통치권을 팔아버렸고 사탄은 이 세상의 신이 되었습니다. 그는 신약 성경에서 이 세상의 신이라고 불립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러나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사탄의 손아귀로부터 속량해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웨이머스 번역 성경은 이렇게 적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자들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처럼 다스리리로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한 통치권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지배당하지 말고 지배해야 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지배해야 합니다. 가난이 우리를 지배하고 통치해서는 안 되며 우리가 가난을 지배하고 통치해야 합니다. 질병이 우리를 지배하고 통치해서는 안 되며 우리가 질병을 지배하고 통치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속량하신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 생명 안에서 왕처럼 다스려야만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리고 같은 장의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와 그의 무리들을 위해서 이 땅의 가축과 은과 금을 놓으셨습니까? 우리는 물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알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보다 죄인들을 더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분은 그분의 백성들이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이 땅에 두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갖기 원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를 소개하기 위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부모된 여러분 중 누가 자녀가 아프고 괴롭고 돈도 부족한 상태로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아무도 우리 자녀들이 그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우리를 위해 예비하셨습니다. 한 번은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 이상 돈을 달라고 기도하지 마라. 너는 내 이름으로 권세를 갖고 있다. 나는 이미 금과 은과 뭇산의 가축들을 두었다. 나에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그냥 사탄아 내 돈에서 손을 떼라 라고 말해라. 내가 필요한 것을 주장해라. 내가 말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나요, 주님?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이번 주에 이백 달러가 필요하면 사탄아 내 돈에서 손을 떼라. 나는 이번 주에 이백 달러를 주장한다. 라고 말해라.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나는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확실히 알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약간의 불신앙은 허락하십니다. 비록 나중에는 그 이상을 기대하시지만 말입니다. 다음 설교할 교회를 갔을 때 나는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필요한 만큼 채워지려면 이 원리는 작동해야만 합니다. 지난번에 이 교회에서 설교했을 때 한 주에 딱 육십 달러를 받았습니다. 나는 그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돈을 주장할 것입니다. 가능한 것만 믿으면서 자신을 제한하지 말고 불가능한 것도 믿어보십시오. 그래서 나는 말했습니다. 사탄아, 내 돈에서 손을 떼라. 나는 이번 주에 백오십 달러를 주장한다. 나는 그곳에 일주일만 있기로 되어 있었지만 변경되어서 십 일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말했습니다. 주님, 나는 이번 십 일 동안 이백 달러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사탄아, 너는 내 돈에서 손을 뗄지어다. 그때까지 나는 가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이 헌금을 전해주셨는데 이백사십 달러를 받았습니다. 그 후에 나는 예전에 갔던 교회들을 다시 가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부요에 대해 설교했고 단지 이 열쇠를 사용함으로 나는 이들 교회가 처음에 제게 주었던 것의 두 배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께서 나를 자유케 하셔서 나는 이제 저주 아래 있지 않습니다. 어떤 찬양 가사 후렴처럼 말입니다. 예수께서 나를 값주고 사심으로 나는 질병 대신 건강을, 가난 대신 부요를 가졌네.